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번에는 납량특집 천원짜리 지폐 관련 무서운 이야기, 조폐공사 딸의 납치에 얽힌 사연이란 컨텐츠 영상을 보내드렸는데요. 이번에는 집에 있는 대박 희귀동전 찾기 천구백칠십 년 적동 십 원 백팔십만 원이란 컨텐츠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동전 재테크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발행량이 적고 특정 연도에 발행되어 희소가치가 높은 동전을 비싸게 거래되는 것을 말합니다. 이런 희귀동전의 가격은 매년 꾸준히 오르고 있다고 하는데요. 가장 비싼 동전은 수백만 원 이상에 거래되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은 우리나라 희귀동전 십 원, 오십 원, 백 원, 오백 원을 알려드리고 희귀동전을 찾은 사례와 그들이 찾았던 방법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희귀동전을 알아보기 전 유의사항은 희귀동전이라고 해도 사용제 동전은 가치가 급격히 떨어집니다. 동전의 보존 상태에 따라 동전 가격이 수십만 원에서 많게는 수백만 원까지 차이가 나니 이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천구백육십육 년 십 원은 발행량이 약 일천만 개로 희소성이 없어 보이지만 처음 발행된 십 원이라 수집가들이 좋아하는 동전입니다. 사용제는 일만 원 정도에 거래되고 미사용 동전은 칠십만 원에 거래된다고 합니다. 최근 가장 비싸게 거래된 금액은 백육십만 원입니다. 십 원짜리가 백육십만 원에 거래된다니 대박이죠. 다음 동전은 더 놀랍습니다. 천구백칠십 년 십 원은 발행량이 약 일억 개가 넘지만 황동하고 적동이 구분되어 미사용 동전은 값어치가 높다고 합니다. 천구백칠십 년 십 원 황동은 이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에 거래되고 있으며 천구백칠십 년 십 원 적동은 삼십만 원에서 팔십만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최근 가장 비싸게 거래된 금액은 백팔십이만 원이라고 합니다. 십 원이 백팔십이만 원 대박입니다. 이어서 천구백칠십칠 년 십 원은 발행량이 약 백만 개이고 사용제는 일만 원에서 이만 원 정도에 거래되며 미사용제는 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까지 거래된다고 합니다. 다음은 천구백팔십일 년도 십 원인데요. 발행량은 적은 편에 속하는 십만 개입니다. 사용제는 오만 원 정도에 거래가 되며 미사용제는 이십만 원 정도에 판매되고 있다고 합니다. 최근 가장 비싸게 거래된 금액은 칠십이만 원이라고 합니다. 이제 오십 원입니다. 천구백칠십이 년 오십 원은 처음 발행된 오십 원으로 발행량이 육백만 개인데요. 사용제는 일만 원에 거래되고 있으며 미사용제는 삼십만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천구백칠십칠 년 오십 원입니다. 발행량은 백만 개이고 사용제는 칠천 원에 거래되고 있고 미사용제는 십칠만 원 정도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제는 백 원입니다. 천구백칠십 년 백 원은 처음 발행된 백 원으로 발행량은 이백오십만 개로 사용제는 십만 원에 거래되고 있으며 미사용제는 구십만 원 이상으로 거래되고 있습니다. 가장 비싸게 팔린 것은 이백사십칠만 원에 팔렸습니다. 백 원짜리 동전이 무려 이백사십칠만 원 완전 대박 동전입니다.
이어서 천구백팔십일 년 백 원입니다. 발행량은 적은 편에 속하는 십만 개로 사용제는 상태에 따라 오만 원 이상에 거래되고 있으며 미사용제는 십오만 원 정도에 거래되고 가장 비싸게 팔린 것은 사십만 원에 팔렸다고 합니다. 다음은 천구백구십팔 년 백 원입니다. 발행량은 오백만 개이고 사용제는 일만 원 정도에 팔립니다. 미사용제는 이십만 원에 거래되고 상태에 따라 십만 원에서 육십만 원에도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제는 오백 원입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오백 원은 발행량이 백만 개이고 사용제는 육만 원 정도에 팔리고 있고 미사용제는 백만 원 정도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마지막 대망의 로또 동전은 천구백구십팔 년도 오백 원입니다. 이 동전은 사용제도 최소 백만 원, 미사용제는 최소 삼백만 원에서 최대 천만 원까지 거래된다고 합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오백 원은 아이엠에프 경제불황으로 팔천 개밖에 만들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또 이 동전은 통용되지 않고 수집용 민트 세트로만 제작하여 더 가치가 큽니다. 사실상 구하기는 쉽지 않으나 실제로 천구백구십팔 년 오백 원을 발견하고 판매했던 사람이 있습니다. 이분은 이러한 경험담을 자신이 블로그에 작성했는데요. 내용은 이러합니다. 편의점에서 알바를 하다 유독 반짝이는 동전을 무심코 바라봤는데 천구백구십팔 년 오백 원 동전이었다. 이 동전을 주변 가족 친구들에게 자랑한 뒤 삼십만 원에 판매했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실제로 발견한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또 최근 제 주변에서도 천구백구십팔 년 오백 원 동전을 발견한 어르신이 있었습니다. 이분은 무인 셀프 빨래방에 가서 세탁을 자주 하십니다. 셀프 빨래방을 이용하려면 보통 동전으로 결제합니다. 그래서 빨래방에 꼭 동전 교환기가 있는데요. 세탁하려고 동전을 교환하다 귀하고 귀하다는 천구백구십팔 년 오백 원을 발견했다고 합니다. 이 밖에도 어떤 분은 이 주에 한 번씩 은행에 가서 오만 원을 오백 원짜리, 백 원짜리, 오십 원짜리, 십 원짜리로 바꾸는 희귀동전을 찾는 게 취미인 분이 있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동전을 많이 갖고 계시거나 자주 사용하는 분들이라면 무심코 지나가지 말고 꼭 한번 확인해 보세요. 동전 수집 비상사태 화폐 수집 가치 상승이란 영상과 수집한 동전을 판매하는 사이트는 마지막 화면에 올려놓았으니 참조하시고 유튜버 상단의 채널 보기를 클릭하시면 재생 목록이 나옵니다. 거기서 동전에 관련된 재생 목록에 들어가시면 동전 수집과 지폐 수집 등에 관련된 다양한 동전 채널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